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라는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을 넘겨놓은 링크를 통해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수수료 20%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 합니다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시고요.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소문자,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요. 완료하셨다면 레퍼럴 코드 제대로 입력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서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주시면 퍼즐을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YC 인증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 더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을 해주시고요 로그인해 주신 다음에 저측 상단에 사람 모양 클릭해서 베리파이 나우 눌러주시면 되겠고 버튼을 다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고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셨다면 신분인증 방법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을 하고 컴펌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니까 아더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큐먼트 이지 리더블 클 클릭해서 프레임을 맞춰서 세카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바이비 톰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큐리티 구글 투 F A 센인케이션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컨티뉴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주시면 되겠고요. 앱스토어나 플레이 스토어에서 구글 OTP 어플 설치해 주신 다음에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문자열을 붙여넣기 해주시게 되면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는데요. 이 6자리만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와서 입력을 해주시면 모두 인증은 끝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의금메나 카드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 코인거래소에서 바이비트로 테더를 옮겨주셔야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우선 우측 상단에 있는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검색창에 USDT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고 체인 같은 경우에는 TRC20으로 수수료가 가장 저렴하기 때문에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나오게 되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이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저는 이제 업비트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다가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매수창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바이비트로 입금하고 싶으신 만큼의 테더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주시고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비트의 지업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입금처 같은 경우에만 바이비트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다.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인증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해주신 다음에 어피트로 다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어피트에서 출금 상태창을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를 확인해주시게 되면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바이비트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있게 되기 때문에 우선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가 주도록 할 거고요. 좌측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 눌러서 퓨처 눌러 주시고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가 주셨다면 우측 하단에 있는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되겠고요. 프롬 펀딩에서 투 트레이딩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보이는 USDT 수량은 얼 버튼 눌러서 컨펌 버튼 눌러 주시게 되면 테더를 옮겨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진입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되었는데요. 선물 거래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수와 내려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도 레버리지 설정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보다 더큰 금액으로 거래를 진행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차트부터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부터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좌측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하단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원하시는 걸로 설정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보조지표도 추가를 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같은 경우에는 검색창에 볼륨, RSI, 볼링저 밴드, 동평균 선임, 우빙 에버리지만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그림 도구들 중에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을 눌러서 차트의 고점이나 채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게 되면 추세선이 그려진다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애고 싶으시다면 쉬통 모양을 눌러서 제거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맞진 모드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 눌러주시게 되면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교차 마진 방식이고요. 아이솔레이티드는 저희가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독립 마진 방식을 의미를 합니다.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거 아이솔레이티드는 안전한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아직 모두 우측에 있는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높은 고별의 레버리지로 설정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하게 될 경우에 청산당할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10배에서 2 0 목의 사이나 혹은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자신이 리스크 관리가 가능한 차원에서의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리미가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을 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이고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분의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 진입을 하는 방법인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진입을 위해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이 원으로 중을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상승을 롱, 하락은 쇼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합니다. 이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는 경우에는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손절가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우측에 있는 TP SL 밑에 Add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 주시고 혹은 밑에 있는 이 원으로 움직여서 ROI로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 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에 있는 클로즈 바이 밑에 리밋을 눌러 주게 되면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에 있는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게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해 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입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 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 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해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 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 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배운 방식으로 거래를 진행을 하게 되면서 1년 동안 100만 원으로 하루에 2%의 수익만 꾸준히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얼마가 생기게 될까요? 바로 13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2%의 수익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조금씩만 수익이 발생해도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을 벌어드릴 수가 있게 됩니다. 거래를 하다 보면 생각보다 수수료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 수수료 할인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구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